10만 원으로 엄마 선물 사기. 엄마 선물도 역시 실속 있는 것들로만 골라봤어요. 약사님, 저 또 왔어요. 첫 번째, 뇌건강 영양제. 깜빡깜빡하는 건망증 심한 엄마를 위한 추천템. 노화로 저하된 인지력과 기억력 개선에 좋은 성분이 꽉꽉 채워져 있대요. 우리 엄마 뇌 건강 내가 지킨다. 두 번째, 자기개발 도서. 집에서 심심해하시는 엄마를 위한 책 선물. 행복한 노후 관리를 위한 자기개발 도서를 선물했어요. 예쁘게 포장해서 드려야지. 세 번째, 없으면 섭섭한 이것. 바로 꽃. 여자한테 꽃은 감동 포인트인 거 알죠? 저는 카네이션으로 준비했어요. 마지막으로 손편지와 선물 박스까지. 선물의 정성은 빠질 수 없으니 꼭 챙기기. 눈물 잘잘 나는 손편지와 센스 있는 선물 박스까지 준비하면 끝! 뇌건강 영양제 7만원, 자기개발 도서 15,000원, 꽃다발 12,000원, 손편지, 선물 박스 2,000원, 총 99,000원, 남은 금액 1,000원. 엄마, 나 잘 키웠지? 10만원으로 엄마 선물 사기. 엄마 선물도 역시 실속 있는 것들로만 골라봤어요. 약사님, 저 또 왔어요. 첫 번째, 뇌건강 영양제. 깜빡깜빡하는 건망증 심한 엄마를 위한 추천템. 노화로 저하된 인지력과 기억력 개선.